안녕하세요, 마시멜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수입니다.
저희가 오늘 베이 토너먼트를 해볼 건데 자세한 설명은 1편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1편에서
1편 먼저 보시고 오세요.
네.
먼저 2편 보신 분들.
슛!
그럼 바로 배틀 해보도록 하죠.
이야!
부셔버려, 케르베로스!
버려, 이프리트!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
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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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비켜.
정신이 이상해진 것 같은데?
아니.
하룻밤 사이에.
네, 네, ready, set, 3, 2, 1. Go, 슛! 그 다음 상대 스포츠 트리거 가볍게 버스트
그나저나 지금 몇 시예요? <laughs>
자, 시작하시죠. 네.
지금 아주 아주 아유 늦은 밤인데.
아이고, 아, 하여튼. 네.
아니다, 그렇게 늦진 않다. 한 9시쯤?
줘봐, 줘봐. 알겠습니다. 빨리 하세요.
다음은 킬러 데사이저 고슛.
네. 킬러 버스트.
오!
<laughs> 눈눈 안나.
파죽지세군요.
안녕, 마시멜로 반쪽 얼굴. <laughs> 오, 인베를 뚫죠. 그 약하노.
고슛.
두 번째 사람 맞고.
어?
버스트 피니시 나오세요, 니마. 나 너무 센 듯.
<laughs> 저기요?
아, 농담이고요. 빨리.
잘난 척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빨리, 빨리.
잘난 척하지 마.
알겠다고, 알겠다고. <laughs> 와, 가디언 나오네요.
아니면 <laughs> 고슛.
마지막 주자입니다. 아, 잠깐, 잠깐.
슛!
와!
아이.
네, 경기 끝납니다.
이것도 빠졌어요.
4등분 되고 맙니다.
<laughs>
네, 이로써 마시멜로의 라이징 라그나로크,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드레인 파브니, 그리고 크라이스타는 3더 못한 채 마시멜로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번일 경기 하시죠.
번외 경기 콜.
너무 일찍 끝났으니.
자기가 아, 그러네요.
<laughs> 아이고.
2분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너무 분량이 안 돼가지고.
<laughs>
네. 다 빨키는 장난이고. 자, 빨리 어떤 거 대 어떤 거 할까요?
어떤 거 대 어떤 거 할 거야?
네, 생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남은 애들이랑
남은 애들? 네. 지크?
나 지크.
오, 씨. 네.
지크 남은 애들을 이겨라. 고슛. 네.
지크 잘 져요.
아이.
우쭈쭈 리지크.
한 번만. 고슛.
난 지크 약해 빠졌어.
전에 존댓말 썼는데 왜 갑자기 반말이 됐지?
아, 모르겠어요. 네, 이제 존댓말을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요.
싫은데?
네. 세상이 잠깐, 아니, 각 썼고요. 잠깐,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laughs>
가자, 라그나로크.
라그나로크는 거. 고슛. 왜 라그나로크 했어?
그래야지 라그나로크.
<laughs>
버스트 피니시.
역시 공격력은 인정해줄 만하군요. <laughs>
자기가 심사위원인 줄 알아봐요.
아니요.
뭐야. 계속 태산이 이상해졌어요.
<laughs> 고슛.
막 반말했어요, 저. 네, 그러면은 <laughs> 이쯤에서 끝내보도록 하죠. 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러면은 안녕.
안녕.